정말 배려심이 많죠. 오늘 다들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오늘 이정화 배우랑 또 김태오 배우가 오늘을 끝으로 이제 스모크 마지막 공연을 하게 돼서 마지막 공연이 아닌 제가 막간 이게 뭐 MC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맡게 됐습니다. 어쨌든 공연 잘 보셨나요? 그래요. 충분히 알아들었습니다. 네. 그러면 우리가 또 짧게 막공이니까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우리 태오 배우님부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스모크에서 해 역할을 맡았던 김태오라고 합니다. 작년 여름 때부터 이렇게 했는데 참 너무 좋은 작품을 만나서 제가 더 이렇게 제가 더 배우고 성장하고 매 공연마다 많은 걸 얻어가고 제가 공연을 하면서 더 감사한 그런 공연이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우리 정화 배우님.
감사합니다. 홍 역할을 맡은 이정화입니다. 공교롭게도 막공이 또 첫 공을 함께 했던 페어이기도 하고, 연습실에서도 가장 많은 호흡을 맞춰봤던 두 배우와 함께해서 더 묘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, 스모크 강렬하기만 한 작품인 줄 알았는데 제가 참여하기 전에요. 참여해보니 마냥 뜨겁게 파괴적이게 뜨겁지만은 않더라고요. 마음이 아주 따뜻하게 뜨거운 작품이라는 걸 제가 공연 준비하면서 또 공연하면서 많이 느꼈고, 그게 또 함께하는 동료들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. 배우들 또 스태프들 너무너무 이 무대를 함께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려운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간격임에도 불구하고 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전 개인적으로는 <laughs> 길지 않은 저의 개인적인 잠깐의 휴식 기간이 있었는데 복귀작으로 홍이라는 역할을 맡아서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캐릭터를 맡아서 저에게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남은 스모크도 더 뜨겁게 사랑해주시고 언젠가 다시 돌아올 스모크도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두 분이 <laughs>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됐고, 저는 이제 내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연습실 여름부터 계속 고민하고 그랬던 멤버여서 저도 막 마음이 보내기가 쉽지가 않네요. 아무튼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사랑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.